현대를 살아가는 인류는 동영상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21세기는 동영상의 시대라고 할 만합니다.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는 동영상부터 잊어버렸던 추억을 되찾아주는 동영상까지 존재합니다. 그러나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육체적 동영상을 이용하여 여자를 협박하거나 폭행하는 범죄는 엄격히 처벌되어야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협박하는 건 매우 치졸한 짓이고 어떤 변명으로도 용서받지 못할 행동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범죄인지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가족을 제외하고 가장 가까운 관계를 꼽자면 역시 연인 관계일 것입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사이이기에 서로에 대해 모르는 것이 없는 데다 아무리 친한 친구에게라도 할 수 없는 말을 연인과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비밀 녹화하여 협박하는 건 상대에 대한 배신일 뿐만 아니라 악질적인 범죄입니다. 가까운 관계에서 일어나는 범죄이기에 은밀하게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오랜 기간 정신적으로 예속되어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못하는 때가 많습니다. 상대의 동의 없이 촬영하거나 상대방의 동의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일방적으로 촬영물을 유포하는 행위, 촬영물로 상대를 협박하는 행위 등은 명백한 성범죄의 범주에 들어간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상대의 비밀 등을 적시하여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였다면 형법 제307조에 근거하여 명예훼손의 죄로 처벌받게 됩니다. 적시된 내용이 사실이었을 경우 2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특히 동영상 협박 등의 행위는 정보통신망의 특성상 불특정 다수에게 매우 빠른 시간 내에 촬영물이 퍼지게 되고 이로 인해 피해자가 겪을 정신적 고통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또한 촬영물 등 구체적인 증거 자료가 존재하는 사안이기에 혐의가 있음에도 이를 부정하는 행위는 양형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폭행 동영상을 빌미로 금품이나 성관계를 요구하거나 유흥업소에서 일을 시키는 행위는 공갈, 협박, 갈취에 해당합니다. 만약 헤어지자는 연인을 상대로 협박 행위를 하였다면 형법 제283조에 따라 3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하게 됩니다. 신체적인 폭력 행위가 있었다면 그 정도에 따라 폭행죄 및 상해죄로 처벌받게 됩니다. 세 번째, 데이트 폭력의 경우 여러 개의 죄목을 동시에 적용받게 되는 때도 많습니다.
협박은 폭행을, 폭행은 상해를 낳게 되고 성범죄와도 깊게 연관되어 있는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데이트 폭력의 경우 성범죄를 동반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성범죄가 발생했다면 더욱 가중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때에 따라 형법이 아닌 다른 법의 적용을 받게 될 여지도 있습니다. 먼저 상대에게 폭행 또는 협박으로 추행행위를 하였다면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유사강간 행위를 하였다면 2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폭행 또는 협박으로 상대를 강간하였다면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을 상해하거나 상해에 이르게 하였다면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에, 사람을 살해한 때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하게 됩니다. 네 번째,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이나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한 경우라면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의 혐의를 받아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만약 그에 따른 촬영물, 복제물, 복제물의 복제물 등을 반포나 판매, 임대, 제공 또는 공공연하게 전시하거나 상영했을 경우에도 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이 경우 촬영 당시에 상대가 이에 동의했다 하더라도 추후에 그 촬영물이나 복제물을 반포하는 등의 행위에는 동의하지 않았다면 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동일하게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받습니다. 만약 영리를 목적으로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인터넷 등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반포 등 행위를 하였다면 3년 이상의 유기징역으로 처벌받습니다. 이러한 촬영물 혹은 복제물을 이용하여 동영상 협박을 했다면 1년 이상의 유기징역을 처벌받습니다. 동영상을 이용한 협박과 공갈과 같은 범죄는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가 공소의 제기에 영향을 주지 않고 특히 성관련 범죄의 경우 그 처벌의 수위가 매우 강화되었습니다. 해당 사안에 대한 처벌이 솜방망이 수준이라는 여론의 비판에 따라 이를 더욱 강력하게 처벌하고 있는 겁니다.